아, 연사야.
오늘 일단
아, 안 맞네. 어, 있겠다. 힘이 없나? 힘이 없어.
근데 이제 원하는 그런 규칙이 있잖아. 그치? 어떻게?
아, 다시 된 거야. 이거 약간 저거 공 좀 내야지. 그냥 4번이만 맞으면 된다. 일반에 공 들어갔다 그냥. 그럴 필요가 없이 그냥 너무 얇았어, 근데, 그치?
네, 그게 맞습니다.
얇았어, 얇았어. 지금 한 8대 1 마신 것 같은데? 응?
초구 치는 건 네. 설명 들으셨어요?
저 일부러 그런 거야.
시작.
일부러 그런 거야, 지금.
아유, 그게 빠졌어.
속갔으니까 이거 보자.
빠졌으면.
아까보다
컷.
아까보다
1.
아이씨, 모르겠어.
괜찮네. 그치?
같이 가면
나쁘지 않지, 이 정도면.
이거 깔끔해.
오, 잘 쳤다. 나이스. 길게 나이스. 우리는 얇아도 들어가는 거니까. 나이스. 한 번 더.
힘!
힘이 없다.
에이, 없다. 힘이 없어.
힘이 없어요.
잘 친 것 같아.
그러다 보니까 블로킹이 되고.
기네, 그게. 짧을 줄 알았는데.
아, 나 저거 빨강이랑 섞어서
그게 길었을까?
앞돌리기 쳐, 앞돌리기 쳐. 뒤로 쳐, 그렇지.
코치를 좀 해주세요.
앞돌리기 쳐, 그렇지. 그럼 빨갛게 다 노란 거 쳐서 도망가게 되니까 부담 없이 쳐도 돼. 그렇지, 됐어. 됐어. 아유, 씨. 너무 두껍다, 다방아. 좀 두껍다, 다방아.
영가리님이 코치를 좀 해주셔야 돼.
안전하게 가든지 아니면 좀 힘들 것 같아서 가든지.
나이스.
어허이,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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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정말.
한 번 더.
마주치기 없게요.
봐주시는 거 아니고요. 저 영가리님이 코치를 좀 해주셔야 된다고.
아, 어렵다.
언니 이길 수 있어.
나도.
하나 남았어.
에이.
좀 얇았어.
진짜 그런데.
얇으니까 이쪽으로 직접 가버리잖아. 두꺼워 저쪽 이쪽으로 우측으로 다리를 타는데 얇았어, 얇았어.
얇아서. 야, 에이, 좀 안 났으면 선.
쪼가 나면 됐어 이거. 어이. 쪼가 나오면 되는 건데 쪽 나와도 되는데.
그게 맘대로 안 돼요. <laughs>
저 이게 이렇게 던데 정성 같아.
<laughs>
어우, 가라지가 그래도 씨. 좋을 것 같다.
전혀 생각지도 않게 들어갔다.
나이스.
아우 씨, 아 이게 빠지네. 이게 들어갔어야지 모르는 건데. 아씨. 아, 일단 들어갔다가 힘이 들어가서 좀 덜 먹네 생각보다. 이빨이 하고 떨어졌는데. 아, 덜 먹어 힘이 들어갔어. 힘을 정확하게 들어갔어.
7번 잘하는
어떻게 되는구나.
저도 괜찮아.
묻었어, 묻었어.
좀 짧다. 좀 짧아.
야, 씨. 이건 조금이라도 그게 그대로 공 가는 방향 가자. 외지 방향으로. 공이 움직였어. 안 봤는데 공이 움직였다는 건 묻었다는 얘기야. 공이 한 번 이렇게 해서 흔들렸어 약간.
아, 아하, 아깝다.
흔들렸어. 공이 흔들렸습니다.
아까워.
이거 오면 칠이네. 빨간 거 같아. 혼자 있는 거야 지금. 계속 들어가니까.
이러다가 0점으로 끝났다니까요.
투코로 부드럽게 밀어요. 투코로. 실원 없으니까 투코로 부드럽게 밀어. 걱정하지 말고. 어휴,
아,
투코로 들어갔어야 이제 원코로 들어갔네.
11월 너무 많이 돼.
그런 거 그렇게 세게 칠 필요가 없어. 다 쳐도 돼.
그것도 세.
예. 또 묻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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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묻었어.
맞았어, 맞았어, 맞았어요. 예.
내 다마가 여기까지 왔다는 거는 다마가 세다는 거야, 세다는 거야.
세다는 거야.
그렇지. 조국 돌아야 돼, 조국.
예. 아, 그 힘 조절이 참.
아유, 그 자꾸 연습을 해야 돼. 자꾸 신경 쓰고 내가 약하게 약하게 부드럽게 부드럽게 쳐야 된다.
아, 좀 약해 끊어치면 밀어치면 공이 확 갈 것 같아.
이게 다마는 부드럽게 쳐야 돼, 부드럽게. 세게 들어가는 게 좋은 게 아니라 부드럽게 쳐야 돼, 부드럽게.
세게.
혹시 내 공이 안 갈까봐 <laughs> 그런 느낌 있잖아요.
부드럽게 치는 거야. 그게 원래 이제 안 맞을까봐 뭐 할까봐 그렇게 세게 치는 건데,
예.
아니, 끊어치면 좀 더 생각보다 약게 쳐야 되는구나.
그래도 신으로만 정확히 맞으면 다 맞아. 부드럽게 쳐도 약하게 쳐도 신으로만 정확하게 맞으면은 당점하고 신으로만 맞으면 다 맞아.
밀어치다가 공이 안 가는데 아무
근데 이제 우리가 와서는 안 맞을까봐 이제 그러는 건데, 그게
예.
구멍 친 거였어? 안 들어가요. 구멍 친 거였어요?
3점 치시고
이거 마치 못 맞히겠어.
부드럽게 투, 그러지, 이렇게.
한번
그건 남의 베낄 수 있겠어요?
네.
아, 이것도 두껍네.
그 신호를 잡고 쳐야 잡고 반대실로 잡고서 그렇지.
갖고 갖고
제실에 치면 이렇게 다 먹고 빠져나가니까 잡아서.
그 얇게 치면 있을 줄 알았어.
안 돼. 그게 생각대로 그게 안 된다니까. 그러니까 약간 신호를 반대로 잡았으면 됐지. 좌측으로 잡고 쳤으면은
갖고 주면 절로 튀어나갈까봐.
안 아니야. 그게 아니야.
아,
힘 있으면 됐어 이거. 나이스. 됐어 됐어.
나이스.
Good.
일로 봤는데. <laughs>
쓰리 쿠션 들어갔어. 쓰리 쿠션으로 들어갔어. 이야.
오,
됐어. 나이스. 좋아 좋아.
이번 판은 힘들다 이거야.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너가 이겼으면 좋겠다. 내가 이게 너무 시간이 더 걸려 안 돼. 너가 끝나는 게 제일 깔끔해.
부드럽게 부드럽게 부드럽게. 아유, 예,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우,
야.
-1.
지금 7라운드 쳤습니다.
아, 그래요?
4대 3입니다. 4대 3. 권희님이 4점, 스터님이 3점. 지금 이제 7라운드 시작합니다. 6라운드 끝났어요.
우진이 끝났어요.
뭐 아직 그래도 뭐 그 정도면 성적은 준수합니다. 못 치는 것도 아니고 잘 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적당히 치고 계신 것 같은데. 6라운드 끝났어.
어우, 씨, 뭐야?
다마 올라오고 다마 올라오고 올라오고 올라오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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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진짜.
이러면 안 됩니다. <laughs>
아, 안 들어가. 아, 더 들어갔어야 되는데. 아, 이거 옆에 이렇게 하면 안 들어갔네.
연습하지 말아야겠다. <laughs> 연습하려고 그러니까 안 되네.
괜찮아요. 어차피 뭐 지고 이기고 그런 거 신경 필요 없이 내가 치고 싶으면 다마 쳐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타마가 늘지. 그 뭐 타마 주고 안 주고 그런 거는 신경 쓸 거 없어요.
오호.
이기고 지고는 큰 의미가 없어요. 내가 치고 싶으면 다마 쳐야지.
아, 이걸 더 두껍게 치면 되는데. 아, 못 살다. 너무 두꺼워. 아, 두께 비슷하다. 괜찮네, 이거.
어?
확 치면 되지 않을까? 친 거?
스위치는 스위치 떨어져 있어요?
네, 떨어졌어요.
돌리면 되겠네요, 앞으로.
너가 좋아하는 타입이 아닌가 보다.
하얀 다마 뒤로 빼든지 뭐.
되더라고.
붙어 있으니까 부담스럽네요.
흰공이야.
나이스.
아유. 없었구나 어차피.
나이스.
저거 됐어. 깎고 됐어.
아이.
왜냐면 안 나올 거 너무 길게 친다 생각했지.
신호를 상단 주니까 지금 그쪽으로 흘러나가잖아. 미신을 주고 식기 주고 투크로 쳤어야지. 이런 투크로. 이쪽 뒤로 빠르면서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10km.
한 거야, 한 거야.
상단 주니까 그게 이쪽으로 밀려나가잖아.
그 밀려버리네.
수밖에 없다.
그걸 고민해.
10km 주고 이쪽으로 빨았으면 왕코나 투코로 딱 들어가지.
그렇지.
장단 주니까 이쪽으로 쭉 밀려나가서 됐어.
오, 잘 쳤다. 실력이 좋았구나.
치는 순간 시작이야.
왕코로 부드럽게 밀면은 될 것 같은데.
여기서 하지마.
투. 그러지. 아, 좀 짧다.
쫑이 나갔어요.
좀 짧아, 좀 짧아.
잘 쳤네.
쫑이 나버렸어요, 쫑이.
에이, 못 걸었어.
어. 맞고 나갔어야 되는데. 에이. 모르니까 그게 좀 더 두껍게 봐야 되는구나. 얇게 보려고 그랬는데.
나이스.
됐어.
야야야야야.
어어어.
안 가, 안 가, 안 가, 안 가.
힘 없어요, 힘 없어.
모른다니까.
아슬아슬한.
그러니까 모른다고 했다니까. 딱 저기 짝 떨어지니까 아 이거 씨. 방향이 예사롭지가 않아.
아사히?
맞춰.
치려고 했는데 길게 짧게.
야야야야야야. 아. 어허이.
어이없는 실수.
아, 어렵네.
아씨. 너무 두껍네.
아, 잘 쳤는데 빡세네.
그것도 두껍네.
좀 얇았어.
더 되는구나.
이게 간격이 좁은 것은 그러니까 엇각으로 약간 치고, 넓은 것은 제신해 치고, 좁은 것은 약간 빗각으로 쳐야 돼.
영관이님이 치기 전에 좀 코칭을 해주셔야 된다.
빗각으로. 빗각으로 줘야 돼. 빗각으로.
해주시랍니까?
잡아서 쳐야 돼. 그러니까 그거를 항상 생각하고 돼. 먼 거는 제신해 주고 치고, 폭이 좁은 거는 잡아서 치고, 이렇게 엇각으로 잡아서 치고, 그런 걸 자꾸 잡아 생각하고 쳐야 돼.
어깨. 네.
좀 원하는 안 가는데?
턴, 턴.
아이씨, 들어가네, 와리가리. 아이씨. 아, 저 똥차가 모르는 거였구나.
좋다. 좀 나이스.
1,
쉽지 않다.
뒤로 길게 봐야 돼. 뒤로 길게 봐야 돼. 뒤로 길게. 뒤로 길게. 쭉 밀어서 길게. 그러지. 아, 너무 길다. 너 너무 길어.
너무 오기하는 것 같아.
밀긴 잘 밀었는데 너무 길었어.
아니요,
이것도 갔다 갔어. 너무 세, 너무 세서 갔어.
아이.
안 돼, 안 돼, 안 돼.
너무 세서 갔어. 에이.
1, -1, 턴.
힘 조절 잘했으면 안 갔을 것 같아.
그러니까 너무 세게 쳐서 그래, 다마를.
네.
굳이 이렇게 세게 칠 필요 없는데 너무 세게 쳐서 그래.
뭐니까 이제 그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이제.
그러니까 그게 이제 자꾸 그런 습관을 자꾸 버려야 돼. 그게 내 몸에 배버리면은 못 고쳐. 안 돼. 치면서 그걸 내 습관을 버려야지. 치면서 아, 이거 부드럽게 쳐야 되겠구나 생각해야지. 나이스. 아유, 이것도 위험하다.
어어어.
갔어요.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에이.
1, -1, 턴.
꼭 바보들이 행진하는 것 같은데, 이거. <laughs>
지금 12라운드 끝났어요. 고인이 8점, 스톤이 4점. 초반엔 좋았는데 자꾸 뒤로 갈수록 이제 안 좋네, 결과가 별로.
아, 얇어. 얇아.
뒤로 가는 게 낫겠지?
그래도 뭐 아직까지는 그냥 그럭저럭 된 것 같아. 12이닝 8점 4점이면 그럭저럭.
아, 나쁘지 않은데? 두 개짜리? 응?
미신을 주고 한 2분의 1만 한번 쳐봐요. 그거 앞으로 당겨봐.
11호 때 저거 깊게 맞아야 돼.
이거 뒤로 맞으라는 거야?
아니 직접 쳐, 직접.
직접?
직접. 그렇지. 그래 한 2분의 1만 쳐봐. 때려봐. 한 3분의 1 때리든지. 툭 쳐봐. 빵. 그러지.
나이스. 코칭을 좀 해주셔야 된다니까.
직접 맞아야 되는데 그래도 완코로 맞았네. 투코로 맞았네. 부드럽게 밀어. 51에 부드럽게 밀어. 부드럽게. 너무 세게 확 밀면 안 돼. 부드럽게 밀어야지. 아이, 안 돼, 안 돼.
아, 이것도 세죠?
셌어요.
너무 세.
안 밀릴까봐.
그냥 부드럽게 툭 밀어야 돼. 부드럽게 툭.
밀어치기 한다.
그렇지, 그렇지. 밀어야지. 탁 끊으면 안 되고 밀어야지. 툭 밀어야지. 툭 끊으면 안 되지. 나이스.
그래서 이제 이게 식기를 이렇게 막 빨잖아요.
툭 끊으면 안 돼.
그래서 이제 오시도 그렇게 쳐야 되는 건 줄 알고 역으로 가야 되니까.
아니야, 그냥 툭 밀어야 돼.
그래서 그 회전 주려고 이제 막.
나이스.
어, 나이스. 좋네. 롯데야? 내가 끝내는 게 나아. 내가 끝내면 결승 못 될 것 같아. 힘들어서. 그럼 2시간이야. 아우. 너도 네가 이기는 게 아주 깔끔하다. 롯데, 롯데. 다이 다이.
좋다.
야, 글로 가냐?
3.
똥이 나버리네.
쳤어야지. 응? 쳤어야지, 쳤어야지.
에이.
이렇게 잘 주시는데 내가 못 쳐갖고.
잘 주는 거 아닌데?
별로 안 좋아. <laughs> 별로 안 좋아.
<laughs> 안 좋은 거예요?
<laughs> 별로 안 좋아. 근데 저쪽으로도 얇게 투코로 밀어야 돼.
아, 이기면 내가 이기면 안 되는데. 경기 쳐줘야
앞도 초권대까지 밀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지금 저 사장님 말 따라 그렇게 미는 거야. 힘들어? 쳐봐 한번.
저기 또
11시 방향에 11시 방향으로 다 해서 당점을 얇게 한번 툭 밀어봐.
아, 안 되는 것 같아. 제가 또 없잖아.
오, 그렇게?
너무 약했어.
<laughs> 네, 네, 네. 최대한 얇게 밀었어야 돼, 얇게.
아이, 안 맞네. 아이, 맞아서 저거 지금. 아이, 아휴, 힘들네, 씨. 롯데 마무리.
쌍대죠.
예, 상대.
네. 이게 안 계세요?
예.
갔다.
알았어요.
안 가나?
힘내라기.
안 갔어? 응. 13대 5죠.
힘내? Nice.
13대 5.
Nice. Nice. 여기가 공이 저쪽으로 잘 든다. 뒤쪽 같은 거 안 묻었어. 힘이 없었잖아, 여기가. 잘 들어가지고.
쌤 너무 좋은 거야.
마무리. 다이다이야. 아.
아, 밀고 들어와?
똥 빠지려고 그랬어.
에헤이.
똥까지
마이너스 2.
좋네.
턴.
내 뻥치면 저기 성장하고 힘들어. 경기가 더 일단 인정할게.
덧대. 덧대 남았습니다.
왜 그래? 그냥 확실히. 너가 생각해 없다는 거 직감했지?
어.
직감했지?
아, 싫지.
Nice, nice. Good shot.
대충 치자. 대충 치면 안 맞네? 이거 제가 칠 거야?
어, 좋았다.
끝내 그럼. 맞다며.
어렵네. 150까지 있나 이게?
아유.
Nice.
아.
아, good.
한 번 더 치지.
예, 아무 더 2승 3판을 쳐야지, 2승 3판.
한 번 더.
<laughs>
아, 이거 게임이 안 되니?
영관이님이 코칭을 좀 해주셔야 된다니까?
이거 어떻게 조작하는 거야, 이거? 이거 파란 거 눌러야 되나?
됐다. 야, 저거
응? 이거 파란 거 눌러야 돼, 밑에 거 이거? 이거 파란 거 눌러?
이쪽 가서 할까요? 사장님, 이쪽 가서 할까요? 헷갈릴까요?
아니, 그냥 쳐요.
왜요? 왜? 아, 이거 눌러야 되잖아.
잠깐만요.
종료.
어.
예, 다시.
다시, 다시, 잠깐, 잠깐만.
됐어, 시작.
시작, 시작.
종료.
어?
잠깐만요.
시작.
시작.
됐어요, 됐어요.
됐어.
아,